자, 이번에 제가 가져온 테마는 일단은 reopening으로부터 볼 수 있는 레저 쪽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항공권이 공급이 시작되고, 어, 이제 외국인들도 우리나라에 들어올 수 있게 되면서 그게 이제 일본부터 시작됐죠. 그래서 레저 쪽에 회복이 일어나고 실제로, 실제로 실적도 개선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또 종목을 픽해서 보자 하는 얘기고요. 어, 그동안에 코로나로 인해서 업종별로 하락한 게 좀 달랐는데 카지노는 오 퍼센트 하락했고요. 여행은 이십육 퍼센트나 하락을 했대요. 그런데 코스피가 그 기간 동안, 동일한 기간 동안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기 때문에 카지노가 좀 선방하긴 했어요. 그러면 이제 앞으로, 그죠? 하늘길이 더 열리면서 reopening 종목들이 점점 더 회복을 하게 될 텐데 어떤 쪽을 먼저 보는 게 좋겠냐 하는 거. 이제 이전 달 대비 카지노, 여행 둘 다 좋아지긴 했어요. 그죠? 해외 여행객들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우리도 이제 나갈, 나갈 수 있죠. 여행 대비 카지노의 회복 강도가 더 센 상태라고 합니다. 왜 그러냐면 그 외국인들의 카지노 고객들이 들어오면서 일본 쪽에 브이아이피들이 많이 들어왔거든요, 이번에. 그러면서도 벌써 삼 분기 흑자 전환이 성공이 됐대요. 그래서 이제 일본 브이아이피 쪽에 고객 수가 쫙 늘어나면서 특히 파라다이스가 좀 실적을 잘 냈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여기뿐만이 아니라, 어, 다른 그 국적의 외국인들 그 사용하는 금액도 증가 중이라고 하니까요. 이런 부분을 봐야 되고, 거기다가 지금 카지노가 됐든 여행이 됐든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되게 낮은 상태예요. 그죠? 이제 막 흑자 전환되는 거고, 여기서부터 다시 또 다음 분기 전망치가 나오는 거니까 아직까지는 실적 기대치가 낮고 이제 외국인 쪽에 이 수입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봐도 되는 부분이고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십일월부터 일본 쪽의 노선이 되게 많아진다고 했어요. 우리도 많이 갈 수 있고 외국인들도 많이 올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천십구 년도 대비해서 일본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항공권이 지금 십칠 퍼센트밖에 열려있지 않은 상태였는데 이게 이제 십일월부터는 육십육 퍼센트까지, 그죠? 항공권이 공급이 많이 된다는 얘기죠.
그러면서 다양한 외국인들이 또 들어오는데 그 중에서도 일본인 브이아이피가 많이 올 것이다. 그래서 올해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는 일본 브이아이피를 통해서 성장을 하게 될 거다 하는 거고요. 근데 그 이후부터는 중국 쪽도 노려봐야 되는데, 왜냐하면 그죠. 중국 쪽의 고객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아무래도 좀 돈 단위가 확 커져 버릴 수 있죠. 성장이 좀 큰 폭으로 이루어져 볼 수 있는데 그게 언제가 되는지가 중요하대요. 중국 고객들이 언제부터 들어올 수 있는가, 이거. 그래서 이제 제가 여행이랑 카지노를 같이 언급을 했기 때문에 굳이 또 비교를 하자면 경기 민감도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. 경기 민감도는 이제 지금 우리 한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경기 침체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. 그죠? 금리도 높고 물가도 높고 소비는 많이 하지 않아요. 그리고 이천십사, 이천이십삼 년도 경제 성장률 전망치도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시장 자체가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 경기를 타느냐 타지 않느냐가 좀 중요한 거죠. 그러면 카지노랑 여행을 생각해 봤을 때 경기를 덜 타는 쪽은 카지노겠죠. 그죠? 브이아이피가 와서 돈 많이 쓰고 가는 거니까. 경기가 좋아도 경기가 좋지 않아도 크게 영향받지 않는 거예요. 그리고 카지노 기업들은 뭐 삼 사죠. <laughs> 강원랜드, G K L, 파라다이스인데 이제 그 중에서 파라다이스를 제외하고는 현금 보유량도 굉장히 많아요. 그럼 여행은? 여행은 언제 회복하는데? 경기 영향을 많이 받죠. 일반 소비 고객들이 여행을 많이 다녀줘야 여행사들이 회복을 할 수 있는데 아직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그죠? 아직은 경기 침체 그리고 일반 소비 영역까지도 소비가 많아지려면은 조금 더 경기가 좋아져야 된다는 거예요. 여행은 상대적으로 카지노보다는 경기를 더 많이 타는 업종인 거죠. 어, 여행에서는 대표적으로는 뭐 하나투어나 모두투어를 보면 되는데 이게 새로운 기업들이 왔어요. 쿠팡이 교원투어랑 함께 또 여행 쪽으로 뛰어들었고, 그리고 여기어때 그쪽에서 이제 플랫폼 쪽으로 해가지고 해외여행 시장 쪽으로 진출을 하면서 파이가 좀 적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래서 이제 카지노 쪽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기에는 조금 더 좋을 거고, 여행사 쪽은 좀 더 지난 시점에 경기가 좀 풀린다거나 혹은 항공권 공급도 더 원활하게 될 때, 우리 주변에서 해외여행 많이 간다는 얘기도 막 들리고 그럴 때 <laughs> 그럴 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카지노 투자 포인트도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는 이천십구 년도 대비 카지노는 벌써 팔십 퍼센트 정도 회복을 했는데 흑자 전환 성공했고, 여기서 이제 주가 가치는 앞으로도 조금 더 성장할 수 있겠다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카지노 삼 사 모두 이천십구 년도 대비 시가총액 아래쪽에 있는데 이익 성장률은 그때보다 더 크다는 거. 그죠? 중요한 건 이거죠. 중국의 락다운이 언제 제대로 풀리고 중국인들이 언제 이제 들어와서 돈을 쓸 수 있느냐. 고객 회복 시점이 중요할 겁니다. 그리고 여행사까지 보시려면은 경기 둔화가 지속하는가. 지금은 원달러가 천삼백 원대죠. 해외여행 갈 때 비싸게 가야 돼요. 그죠? 예전에 우리 한참 해외여행 많이 다닐 때는 되게 저렴한 금액으로 다녀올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때랑 달라요. 그 돈이 비싸다 보니까 오히려 그 돈으로 그냥 국내 여행을 해버려요. 그런데 이게 좀 회복이 될 수 있어야 앞으로 해외여행 수요도 늘어날 것이다. 그때가 여행 보는 시점이고요. 어, 지금 같은 경우는 일본 고객으로 회복하고 있고 중국 고객들 언제 돌아오는지 보기. 그 중에서 제가 아까 파라다이스, 지케이엘, 강원랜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이제 파라다이스는 일본 고객이 많고요. 지케이엘은 중국 고객 비중이 높아요. 강원랜드는 국내 고객이죠. <laughs> 그래서 제가 오늘 보고 싶은 관심 종목은 지케이엘이랑 강원랜드입니다. 파라다이스는 뺐습니다. 왜냐하면 파라다이스는 어, 지금 순현금 구조가 아니기 때문이에요. 자, 지케이엘. 사실 지케이엘은 예전에 연초에 한번 본 적이 있었어요. 그때도 이제 reopening으로 관심을 가지고 봤던 건데 잠시 치고 빠지고 그 뒤로 또 별로 안 좋았었고, 어, 지금 같은 경우는 경기 민감도가 낮은 거 아까 설명해드렸죠. 그리고 이제 중국 고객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앞으로 더 성장 잘할 수 있는 쪽이고요. 얘네가 그 영업장을 옮기게 돼요. 기존의 힐튼점에 있다가 용산점으로 옮기게 되는데 그때에 이 신규 영업장을 오픈하면서 어, 프로모션을 하게 되면은 좀 신규 유입이 더 있지 않겠느냐. 이게 내년 일월 달입니다.
그리고 이제 중국 고객 비중이 높아서 이제 사실 연말까지 일본 고객 막 늘어나는 것보다는 내년에 중국 고객이 얼마나 더 빨리 들어오느냐, 요게 이제 관전 포인트인 거죠. 그래서 차트를 본다면, 차트를 본다면 그동안 많이 하락했어요. 그리고 이제 이제서야 좀 돌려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전략을 좀 짜서 좋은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야 돼요. 그냥 무턱대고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럼 강원랜드는 왜 보는데? <laughs> 삼 사 중에 현금 비중이 제일 높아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파라다이스는 일본 그 고객 비중이 높고, 그죠? 이제 지케이엘은 중국 비중이 높고, 강원랜드는 만약에 다시 코로나 인구가 많아져서, 그죠? 질병 관련 이슈가 있게 되면은 유일한 대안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<laughs> 그리고 이제 여전히 실적 기대치가 낮고 이제 앞으로 주가가 좀 재평가되기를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 되겠다. 강원랜드는 어 사실 지케이엘보다는 차트는 별로 좋지 않아요. 왜냐하면 약간 쏟아지고 있는 그림인 거죠. 그래서 얘는 눌림목을 무조건 기다려야 돼요. 이제 밀리는 거 보고 천천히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. 어, 항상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잊지 마시고, 그리고 물량 너무 많이 싣지 마세요. 그죠? 카지노 중에 하나만, 혹은 뭐 레저 중에 하나만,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오늘 내용은 요쯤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Thank you.